이렇게 이제 영상을 촬영합니다. 아, 어제 그 저 부산대 그 촛불 집회 에, 영상을 올리고 다시 이제 에,
그리고 시계 이거 유압지는 오만 구천 원씩 팔던데.
진행되는 것들을 보면서
육만 원? 우리가 산 것도 그래도
제가 올린 영상에 이제 그 뭐야 그 조회수는 조금씩 이래 느는 걸 봤습니다. 제가 올린 영상의 조회수가 거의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뭐 사회 이슈가 된지는 모르겠지만 음, 조회수는 조금 늘었습니다. 많이 늘은 것도 아니죠. 예, 그래도 저한테는 굉장히 에, 호기심을 어, 어, 유발하는 그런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뭐 좋아요, 어, 또 뭐 안 좋아요, 어, 이런 것들은 달렸는데 댓글이 하나도 어, 달리지 않았습니다. 어, 뭐 한 삼백 명 이래 보는데 왜 댓글 하나도 없나? 아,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 사람들이 그래도 어, 댓글을 달 수, 달 정도의 에, 에, 댓글을 단다는 게 좀 쑥스러웠나? 음, 나를 표현하는 게 조금, 음, 좀 그렇나? 이래가 댓글이 하나도 안 달리는 겁니다. 그래가 뭐, 음, 댓글을 안 다니네? 나 이래 생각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오후에 이제 <clears throat> 그냥 컴퓨터 들어갔다가 이제 댓글을 제가 이제 보게 됐습니다. 제가 어제 올린 영상, 부산 내 그 영상에 댓글이 한 일곱, 여덟 개 달린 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영상을 올린 사람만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에는, 그 영상에는 댓글이 하나도 없어 가지고 나도 아, 이 영상에는 사람들이 댓글을 달기가 좀 멋쩍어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영상을 그 관리하는 관리자의 그 들어갔을 때에는 댓글이 한 일곱 개, 여덟 개 달렸습니다. 그러니까 야, 아, 여기는 왜 표시가 안 되고 여기는 표시가 되나? 그래서 이제 그 댓글들을 읽어봤습니다. <laughs> 댓글들을 이래 보니까 댓글 같지 않은 댓글들. 아, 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냥 그, 그 어떤 그 영상이든 어떤 사진이든 어떤 그 글이든 그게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댓글을 답니다. 그런데 한 제가 이제 그 댓글을 보고 뭘 느꼈나 하면은 이거 이거는 댓글이랄 수 없는 정도의 그런 댓글이었습니다. 그 쉽게 이야기하면은 지금 현 정권의 어, 광신도들의 댓글이었죠. 광신도들의 댓글. 그것을 유튜브에서 걸른 겁니다. 유튜브의 어, 어, 유튜브 프로그램이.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광신도들도 댓글을 달라면 똑바로 달아라는 거죠. 유튜브의 프로그램에서 그 뭐 유튜브 로봇입니까? 로봇입니까? 그 로봇이 아, 이 댓글은 괜찮은 댓글이다. 아, 그냥 댓글로 인정을 해주는 댓글이다 고 한다면은 할 정도의 댓글을 달아라고. 그냥 쓰레기 댓글 달지 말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댓글을 일곱 개인가 그거를 다 지웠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보니까 댓글 같지 않은 댓글이었습니다. 앞으로는 댓글을 달아도 어, 누구나가 인정할 수 있는 댓글을 달아라고. 그냥 허접한 댓글 달지 말고. 그 허접한 댓글을 뭐 그게 뭐 로봇에 인정이 돼가 어, 나왔다. 그거 하면은 제가 그 댓글에 댓글을 달 겁니다. 당연히 달아야죠. 지우지는 않을 겁니다. 그 유튜브 봇에 어, 승인이 된 댓글이라면은 저는 과감하게 그 댓글에 댓글을 달 겁니다. 자, 이 세상은, 세상은 흘러갑니다. 진행됩니다. 그 언제든지 그 세상에 진행되는 데 있어서 나도 언제든지 떳떳하다 하는 것을 가지고 나는 세상을 살지. 예. 그것이 내 생각과 틀리다 해가지고 나는 그것을 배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지막지하게 내가 그 댓글을 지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나는 생각하는 사람이고 나는 이 세상을 보는 사람이고 지극히 평범한 사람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조금 이상한 논리로 사상으로 진행되는 경향이 상당히 있습니다. 지금 정치를 하는 것에 있어서. 그래서 제가 열이 받아 가지고 이런 영상을 찍는 겁니다. 이것이 잘못됐다. 그러면 얼마든지 나에게 공격하세요. 나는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줄 겁니다. 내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음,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일반 평범한 시민입니다. 이 시, 시민의 입장에서 와, 이것이 잘못됐다. 그럼 잘못됐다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고, 잘됐다 하면 잘됐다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을 한쪽에 편입된 생각으로 자기 생각하고 반한다 해가지고 이거는 잘못된 거야. 조카. 계속 잘못된 거야. 그런 것은 아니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의 지금 언론이 어, 내가 왜 열이 받았나 하면은 어, 대한민국의 그, 어, 지금 문정권이 탄생하게 된 것 중에 하나 일조를 한 그, 어, 게 있어요. 그 드루, 드루킹인가? 나는 이 드루, 드루킹에 대해서 경멸합니다. 왜냐? 국민의 시각을, 국민의 여론을 이 드루킹 언론 조작에 의해서 문정권이 탄생하고 이것을 나는 경멸합니다. 경멸. 나도 옛날에 노동운동도 한 사람입니다. 근데 하, 이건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진행하는 거 보면 이거 아니잖아요. 조작하지 말라고. 내가 또 욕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욕을 좀 자제하려고 합니다. 진짜. 한번 내 앞에 나타나면 확. <laughs> 그 방송하는 사람이 저도 앞에 그 뭐, 음, 영상에 욕을 올리고 했는데 욕은 참 그렇습니다. 근데 음, 저도 이제 좀 진화하려고 하죠. 예, 댓글을 달아도 댓글 달아도 똑바로 달아라. 그럼 내가 답변을 해준다. 그 내하고 뭐 싸움해가지고 뭐 이기, 이, 이겨 보세요. 내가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고. 근데 이기고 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현 상황에서 어, 이 시민들이, 이 국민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보라죠. 편입된, 한쪽에 편입된 생각으로 이 국민을 진두지휘한다. 아, 국민을 끌고 가겠다. 그런 발상 자체가 웃기는 짜장면이다. 예. 뭐 일단 시작은 했으니까, 이런 영상을 찍겠다고 시작은 했으니까 뭐 계속 진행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뭐 언제든지 뭐 그만둘 수도 있지만, 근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냥 또 어, 이런 영상을 찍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